마다라를 밀어붙인 한 남자. 신에 가까운 힘을 손에 넣기 위해 인간이 가진 모든 리미터를 해제했습니다. 뼈가 부러지고 근육은 찢어지며 심장은 과열됩니다. 생명 그 자체를 힘으로 바꿔버리는 기술. 그것이 바로 팔문둔갑입니다. 하지만 이는 과학적으로 생체 시스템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타쿠의 과학연구소 연구소장 햄 튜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루토에서 등장한 궁극의 기술 팔문둔갑의 체문에서 각 단계를 해제함에 따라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과학적으로 해부해보겠습니다. 팔문둔갑은 삼국지 연의에 등장하는 가공의 병법 팔문금쇄진에서 착안된 설정이며 진영을 통해 적을 유인하고 혼란에 빠뜨리는 함정형 전략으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나루토 세계관에선 이를 인체의 리미터로 재해석하여 몸을 보호하는 제어장치를 하나씩 해제해 힘을 폭발시키는 기술로 탈바꿈하였습니다. 팔문둔갑은 높은 숙련도를 요하는 위험한 체술로 작중에서 실제로 사용한 인물은 사륜안으로 카피한 카카시를 제외하면 록리, 그의 스승 마이트 가이, 그리고 가이의 아버지 마이트 다이입니다. 마이트 다이는 만년 하급닌자였으나 일생 동안 체술을 수련한 끝에 팔문둔갑을 개발해냈으며 훗날 이를 가이에게 전수합니다. 이 기술은 인체 내부에 존재하는 8개의 차단점을 하나씩 해제하면서 힘을 끌어올리는 시스템입니다. 문을 하나 열 때마다 신체는 통제력을 잃고 그만큼 더 강력한 출력을 얻게 되죠. 문이 열릴수록 가속, 강화, 그리고 손상이 따라오며 팔문에 도달하면 생명력 자체를 연료로 태웁니다. 그럼 각 문을 해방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아볼까요? 록리가 중급 닌자 시험 제3시험인 예선전에서 가아라와의 전투 중 개문을 개방합니다. 뇌의 억제 기능이 해제되며 중추신경계의 반응 속도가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신체의 기본 반사작용이 빨라져 근육 사용 효율이 향상되며 전신의 민첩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 문이 열리며 록리는 체술 기술 연화 제1형을 사용합니다. 이어진 전투에서 록리는 더욱 빠른 행동을 위해 휴문을 개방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젖산 축적과 같은 피로물질 생성이 일시적으로 억제되어 지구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즉, 피로는 느끼지 않지만 그만큼 회복 반응도 정지되어 무리한 움직임이 누적 손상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피부가 붉게 달아오르며 신체의 과열이 외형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더 많은 근육 섬유가 동시에 동원되어 비정상적으로 강한 근수축이 발생하고 이 시점부터 근섬유 손상과 대사 과부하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第四の門、総門開。
단문에 이어 연달아 개방되며 전투 속 폭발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바탕으로 연화 제2형을 시전하며 가아라를 몰아세웁니다. 체온이 40도 이상으로 상승하며 세포 단위에서의 열변성 현상이 시작됩니다. 근육 섬유가 찢어지고 관절에 과부하가 걸리며 말 그대로 신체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第五総門開。
상문 이후 롱리가 마지막 힘을 짜내기 위해 개방합니다. 중추신경계에 이어 말초신경계의 억제도 해제되며 반사속도와 반응속도를 극한까지 끌어올립니다. 교감신경계가 과흥분 상태에 들어가며 심박수는 분당 250회에 달하고 산소 소비량은 안정시 대비 최대 30배 이상 증가해 인체 대사의 한계점을 넘어서게 됩니다. 하지만 롱리의 마지막 일격은 결국 가아라를 쓰러뜨리지 못했고 남은 건 산산이 부서진 몸과 꺼져가는 의식뿐이었습니다.
第六啓門開。
가이가 키사메와의 1차전 및 2차전에서 개방하며 주먹과 공기의 마찰로 인해 발생하는 불꽃을 날리는 아침 공작을 시전합니다. 이 단계에선 체온이 41도 이상으로 상승하여 근육 내 단백질이 열변성으로 파괴되며 조직 파열과 인대 손상이 수반됩니다.
第七経門開。
경문이 열리며 체내 에너지가 압축 폭발 단계로 진입하고 내부 장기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몸에서 푸른 땀이 기화되어 푸른 오라처럼 뿜어져 나오며 전신의 발열 상태가 시각적으로 드러납니다. 키사메에게 장렬한 점심 호랑이는 체술을 시각적으로 보이게 할 정도로 강력하며 전신 내출혈과 전신 근섬유 파열을 유발합니다.
第八四門開八門遁甲の陣。
가이가 마다라와의 최종 전투에서 사문을 개방합니다. 2단계에서는 땀 대신 전신의 모공에서 피가 분출되고 이 피가 기화되어 붉은 오라를 형성합니다. 이때 심장 주변의 억제 리미터가 해제되며 분당 수백 회에 달하는 심박수와 함께 전신의 근육과 혈관이 동시에 파열되고 체내 에너지가 생명력 자체를 태우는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이 상태에서 사용되는 기술이 궁극의 체술, 팔문둔갑의 진으로 두 가지 기술이 대표적입니다. 저녁 코끼리, 초고속으로 5번의 연속 충격파를 날리는 공격, 엄청난 압축 공기 타격으로 마다라를 압박하였습니다.
밤가이 마지막 일격. 사용자의 생명력을 소모하여 마치 혜성처럼 상대를 강타하는 일격필살의 체술. 마다라조차 상반신의 반이 날아가며 죽을 뻔했다 고 평할 정도의 위력을 보입니다. 가이는 모든 생명을 불태우는 각오로 싸웠으며 그 압도적인 투혼 덕분에 마다라의 공격을 막고 결국 나루토가 도착할 시간을 벌어줍니다. 그는 사망 직전까지 몰렸지만 나루토의 육도 차크라 덕분에 간신히 생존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팔문둔갑은 인체에 존재하는 리미터를 해제해 극한의 힘을 이끌어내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6문 이상부터는 조직 손상과 생명 위협이 수반되며 과학적으로도 자기 파괴형 생체 증폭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인간은 몇 문까지 열 수 있을까요? 극한 상황에서 인간은 평소엔 상상도 못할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이 현상은 히스테리컬 스트렝스로 알려져 있으며 아드레날린 분비와 통증 억제 반응이 동시에 폭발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이와 같은 상태는 2에서 3문 수준의 리미터 해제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지만 수초간의 일시적 발현에 불과하며 그 이상은 조직 손상과 생명 위협을 동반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인간이 도달 가능한 출력 한계는 이 정도로 추정됩니다. 오늘은 인체의 리미터 해제 팔문둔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전투 장면을 바탕으로 과학적으로 유추한 내용이며 재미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떤 문까지 열 수 있겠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세계관 속 상상을 과학의 눈으로 파헤쳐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타쿠의 과학연구소 연구소장 햄 튜터였습니다.